빠릅니다.
아, 긴장돼. 야, 오늘 애들 얼굴하고 많이 비교되면 안 되는데. 아, 헤매를 세게 하고 오긴 했는데 너무 잘생겨가지고. 생각보다 애들이 또 키가 크거든요. 아, 얘는 마에스트로의 그 하우스 안무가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하우스 부분 안무가.
머리가 빛나는 남자 마에스트로 밴드 안무가 최영재라고 합니다.
뭐. 야, 아니 나 이거 사람 민머리 처음 만져봤는데 생각보다 안 미끄러진다.
이게 완전 밀면은 안 미끄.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평일 네 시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십 대들이 있어요? 십 대들? 와, 진짜 많네. 학교는 어떻게 하고? 직장인분들 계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직장인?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배우실 안무는 제로베이스원의 Sweat입니다. 제로즈가 있을까요? 우와! 와, 많다. 되게 멤버들이 힘들어했어요, 안무 배우면서. 그래서 같이 오늘 좀 느껴보시면 네, 좋을 것 같네요. 무릎이 다리가 아웃으로 열렸다가 in으로 올 건데 이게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빠지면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손은 길게 이렇게 돌, 돌아가 줄 거예요. 그러면 오, 육, 칠, and 팔. 오케이, 조금 더 빠르게 갈까요? 오, 육, 칠, and 팔. Nice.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멈춰야 돼. 어, 멈춰야 돼. 너무 가까이 붙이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상태에서 처음에 허벅지 위로 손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어깨를 쭉 쓸어주고 내려주고 옆구리로 가지고 또 내려주세요. 오, 육, 칠, and 팔. 일, 이, swag, swag, swag. 오케이. 왼, 오, 왼, 오. 그러면 드드드드드. 오케이, 좋아요. 시작. 드드드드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펀치하고 왼쪽으로 넘어온 다음에 무게중심 바꿔서 오른쪽. 이때 무릎도 같이 따라라라. 그, 아, 나 이걸 안 했다. 잠깐만. 여러분, 죄송해요. 이렇게 쓴 다음에 펀치 했잖아요. 펀치. 그 다음에 들어갔죠. 여기서 숨을 한번 딱 쉬어야 되는데 도착하자마자 튕기듯이 튕기듯이 쉬, 숨을 쉬어야 돼요. 덩! 이런 식으로. 그러면 펀치 두두두 덩 하고 또 반대쪽 감아주고 펀치 두두두 두 두. 오케이, nice. 거의 다 왔습니다.
번 돌려요. 터치, shaking. 번, 오케이. 자, 이제 돌려. 후, 후, 후. Nice. 오케이.
설렌다. 연습생 때 왔었는데 아이돌로 가서 뭐 하나요?
신기하다.
어, 같이 teaching 하시고.
오! Teaching이요?
네, 같이 앞에서 같이 하시고 이제 showing도 하시고 이제 보시고 수강생들 추는 선생님이 되시는 거예요.
오!
수강생 몇 명인지 들으셨어요?
아니요.
백 명.
네?
여기 몇 명 들어갈 수 있어요?
잠시만요.
최대 백이십 명까지 들어가요.
근데 그거는 영준쌤 인기예요.
아, 그래요?
역시 역시. 눈 마주쳤는데 반응이 없어요.
그래?
오, 잘한다. 오.
어, 감사합니다.
계속 이게 동적으로 풀어.
우리 어, 이렇게 시간 내서 와준 제베원한테 박수 한번. 이렇게 와달라고 했는데 바로 시간 내서 이렇게 와줬어요. 네. 자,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비원비원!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자, 우리가 죄송해요, 가려서 어, 뭔가 팬미팅 같은 느낌이 아니고 약간 여러분들도 춤을 좋아하는 댄서들이고 우리 애들도 댄서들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우리 배운 거 있잖아요. 이걸 복습하면서 같이 또 이제 춤을 춰야 되니까 네, 다시 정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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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이제 진짜 오리지널을 한번 봐야겠죠? 네.
어, 좀 서운해. 아, 장난이고 여러분. 자, 이제 우리 같이 해야 돼요. 네, 이제 제로베이스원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도 이제 껴가지고 다섯 명이서 뒤에 부분을 같이 teaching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안무 꼭 배우셔야 됩니다. 네. 얼굴만 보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정결하겠습니다. 팔꿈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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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맞아요. One and two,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안쪽으로 쑥 들어간 다음에 아웃으로 다리가 아웃, 아웃이 나올 건데 이게 이렇게 비비는 게 아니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느낌만 주는 거예요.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오, nice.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이 어, 뒤꿈치로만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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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른발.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Nice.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그렇지. 오케이. 라파파파 붐 붐 라파파파 붐 오 왼 탁 탁. Nice. 오케이. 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자, 왼발 앞으로, 그 다음에 오른발 앞으로, 그 다음에 왼발 앞으로예요. 근데 여기에서 약간 이렇게 bounce를 밀어줘야 돼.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오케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오. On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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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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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뒤쪽으로 슬라이드 한번 해줄게요. 슬라이드. Five, six, 라파파파라 라파파파라. Five and six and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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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음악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뒤에 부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라, 파, 파, and boom, boom. 한 번 더 시작. 라, 파, 파, and boom, boom. 오케이, 진짜 조금 나왔다. Right, left, boom. Nice. 그리고 우리 처음에 했던 거 있죠? Boom, boom, boom. 슝인데 박자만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는 five, six, seven and eight이었지만 여기에서는 따란 따란 따란이에요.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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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르게 잡아주시면 돼요. 따란 따란 따란. 오케이, 자꾸 밀린다. 손 어디 가냐? 갖고 와야지. 갖고 와, 갖고 와. five, six, seven, eight. 따란 따란 따란. Nice. 오케이. 정리해볼게요. 여기서부터 five, six, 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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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붐, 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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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스텝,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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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길게 라, 파, 파, and 뻐끔, 뻐끔, 라, 파, 파, and 뻐끔, 뻐끔, 오, 왼 정리, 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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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르, 쇠, 쇠. 오케이. 디테일 안 보였던 분들 있어서 다시 처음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그룹 일부터 그룹 팔까지 한번 연습을 쫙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진심으로 할 거예요.
아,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ZEROBASEONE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 일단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진짜 에너지 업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옛날에 연습생 했을 때 원미를 자주 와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춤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응원할게요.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여기 해주는 거 제가 행복해서 너무 감사해요. 해당되는 게 하나 있는데 다음에 또 준비해도 되는데 또 연예인이 오잖아? 안 옵니다, 여러분. 안 와요. 오케이, 여러분 너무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영진 짱. <laughs>
아, 여기 하고.
자, 다른 포즈. 하나, 둘, 셋.